안녕하십니까. 선형대수 삼 장 행렬식에서 사 절을, 어, 사 절 선형방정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절에서 배워야 될 것은 선형방정, 선형방정식의 해법을 배우게 될 건데요. 특별히 어떤 식으로 선형방정식 해를 구할 것이냐, 역행렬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과 크래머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어, 공식이 있습니다. 그 공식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 그 다음에 행렬식의 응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에이엑스는 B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X값을 구해보자, 뭐 이런 거죠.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n개의 변수에 대한 n개의 방정식으로 이루어진 선형방정식, 즉 여기가 지금 n개라고 돼 있죠. n개의 방정식, 그러면 뭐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제트 뭐 이런 식으로 쭉 해서 이 변수가 n개고 식이 n개란 얘기죠. 그런 선형 방정식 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는 선형 시스템이라고 얘기하고 하나하나는 선형 방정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요거를 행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행렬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고, 이랬을 때 A가 가역적 역행렬이 존재하면 여기 이항이 될 거고, 이항이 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거고, 그때 이 X값, 사실 여기 X값이 아니고 이건 벡터입니다. 벡터. 그래서 이렇게 X의 값과 Y의 값, Z의 값 이런 식으로 요 값이 유일하게 하나 존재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 넘길 수 있다. 그래서 가역적이다 또는 역행렬이 존재하면 계산이 가능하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자, 선형 시스템에서 역행렬 이용하여서 해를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선형 방정식이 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행렬로 표현하면 이렇게 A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X, Y, Z가 될 거고, 그 다음에 B 벡터는 어떻게 되냐면 일, 삼, 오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행렬의 형태로 바꾸어 주고, 그리고 나서 요거의 역행렬 구하는 겁니다. 역행렬 구해서 이쪽 넘겨요. 자, 그러면 역행렬이 구해졌다고 치면 이걸 넘기면 이렇게 될 거고, 얘가 바로 X가 됩니다. 그래서 X의 값, 이 선형 시스템의 해가 바로 요것이 됩니다. 이 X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X, Y, Z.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육, Y는 오, Z는 마이너스 일이다. 유일한 해를 갖습니다. 역행렬이 존재하면 유일한 해를 갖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음, 똑같은 문제인데 이제 여기는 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로 표현되어 있는 거고, 선형방정식이 세 개인 선형 시스템이고, 여기 해를 구하는 거예요. 해를 구하는 방법은 역행렬 이용해서 구하자. 역행렬 이용하자는 얘기는 요거를 요런 형태로 바꿔보자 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바꿨을 때 A는 계수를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일, 일, 이, 이, 일, 일. 요게 A인데 요거의 역행렬이 존재합니다. 여기가 행렬식 영이 아니라고 하는 건 계산을 하면 이제 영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구해주면, 역행렬이 주어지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형 시스템의 해는 이게 공식이에요. 공식. 그래서 역행렬을 요 앞에다가 요 B벡터 앞에다가 곱하기를 해주고, 이게 행렬식에 의해서 계산을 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 주니까 영 나오고, 이렇게 계산해 주면 육 나오고, 이렇게 계산해 주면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이 앞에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각각을 곱해주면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엑스 원은 영, 엑스 투는 삼, 엑스 쓰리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요 주어진 선형 시스템의 해는 이렇게 됩니다. 역행렬이 존재하기 때문에 유일하게 하나만 갖게 됩니다. 자, 크래머라는 사람이 만든 룰입니다. 자, A가 역행렬이 존재한다. 역행렬이 존재해야만 유일한 해를 갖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A가 역행렬이고 B가 요거라고 했을 때, 그리고 X는 이렇게 됐을 때 요게 해집합이 되겠죠. 자, 뭐 우리가 이제 선형 시스템 이렇게 주어지면 이걸 행렬의 형태로 바꿔준다고 얘기했었고요. 선형 시스템으로 바꿔주고, 그렇게 했을 때 이 A와 B, X와 B는 이런 형태가 된다라고 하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그 해집합, 해집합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 아닙니까? 이 각각의 요 엑스 원의 값은 어떻게 구하느냐? 앞에다가 행렬식으로 나눠주고, 엑스 원, 그러니까 첫 번째 열, 첫 번째 열의 요 자리에다가 B의 벡터를 집어넣습니다. 엑스 투는 두 번째 열에다 B의 벡터를 넣어줘요. 엑스엔은 n번째에 B의 벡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요거의 행렬식을 계산해 주는 거예요. 행렬식을. 행렬식을 계산해 주면 하나의 숫자가 될 거고, 여기도 숫자가 되니까 나눠주면 하나의 숫자가 됩니다. 그게 바로 엑스 원의 값, 엑스 투의 값, 엑스엔의 값이 되는 겁니다.
크래머를 이용해서 어, 주어진 선형 시스템의 해를 구해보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에서 선형 시스템에 있는 요 계수를 가지고 행렬을 구했고, 요걸 가지고 행렬식을 구했더니 이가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크래머의 규칙에 의해서 엑스 원은 어떻게 되느냐? 행렬식으로 나눠주고, 그 다음에 요 첫 번째, 이게 엑스 원이니까 첫 번째 열에다가 요 자리에 요 b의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육, 팔이 될 거고, 여기 마이너스 이, 사가 됩니다. 여기 행렬식 계산해주면 이십사 빼기 또 빼기에 십육이 되죠. 그래서 결국 얼마가 되냐면 사십이 됩니다. 사십. 사십이 되는데 determinant A의 행렬식이 이니까 나눠줘서 이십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 방법으로 엑스 투는 요 자리에다가 육, 팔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육, 팔. 행렬식 계산해주면 여기 십팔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플러스 삼십이 돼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에 삼 곱하기 팔은 십팔이 아니고 이십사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determinant A가 이니까 나눠주니까 이십칠이 돼요. 그 세집합은 엑스 원, 엑스 투의 값은 뭐가 되냐면 이십과 이십칠이 됩니다. 자, 역행렬을 구하지 않고 푸는 방법입니다. 크래머 공식을 이용해서 결국은 여기에 특정한 변수의 값을 구할 때 쓸 수 있습니다. 역행렬 구하면 모두 한꺼번에 모든 해집합 다 구하게 되지만 크래머를 이용하면 여기 다가 아니고 만약에 엑스 투의 값만 구해보고 싶다. 그러면 역행렬까지 구하지 않고도 풀 수 있는 장점은 있죠. 자, 어, 요 예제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로 세 개의 선형방정식 가지고 어, 크래머 규칙을 이용해서 풀어보자는 거죠. 당연히 먼저 해야 될 것은 행렬식입니다. 행렬식이 구라고 하는 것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엑스 원은 행렬식 분모에다 쓰고요. 그 다음에 요, 요 첫 번째 자리에다가 여기 영, 일, 육을 넣어줍니다. 행렬식을 계산해 주는 거죠. 행렬식 계산해 주는 거는 앞에서 많이 배웠던 방법을 하시면 돼요. 가장 쉬운 방법은 뭐예요? 여인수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제일 쉽습니다. 영이니까 필요 없고 여기는 일이니까 요거랑 요거 계산해 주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일, 일, 이, 일 계산해 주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죠? 그러나 앞에 음수 자리가 있어서 이건 플러스가 될 거고요. 여기 육은 마이너스 일, 일, 마이, 일, 마이너스 이 해서 이거 계산해주면 계산하면 이가 되고 빼기 일이니까 일이 돼요. 앞에 육이 있으니까 결국은 이거의 값은 얼마가 돼요? 앞에 영, 빼기에 빼기니까 삼 더하기 빼, 더하기 빼기 더하기죠. 일. 답은 얼마가 돼요? 아, 여기 일이 아니고 앞에 육이 있죠? 그래서 일 곱하기 육에서 구가 됩니다. 분모가, 아, 분자가 구가 되고 분모도 구니까 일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 방법으로 주어진 선형 시스템을 어, 크래머 규칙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 행렬로 바꾸고 B를 구한 다음에, 자, 엑스 원은 먼저 determinant를 구하면 여기 일이 된대요. 여기 구하는 과정 보여주지 않았고요. 그 다음 분자에, 분모는 일이니까 쓸 필요가 없는 거고, 분자에 여기, 여기 첫 번째 자리에다가 b의 값을 집어넣으면 되고요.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이십삼이 나왔고 엑스 투 구하고 엑스 쓰리를 구하면 역시 해집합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요건 응용 문제인데, 응용 문제인데, 어, 요런 공식이 있습니다. 요 그림을 보시면, 자, 삼십 킬로미터가 되잖아요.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가 되는데, 여기 티원과 티투가 있고, 자, 이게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거잖아요. 아래로 내려가는 거. 그러면 요 티원에서, 요 티원에서 사인, 사인이면 어떻게 돼요? 여기 사인 이십오, 이십오니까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요거 곱하 요거는 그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여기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렇게 있으면 Y축의 힘 받아들인, 받는 힘을 여기서 구하는 거예요. 여기는 사인 십오. 당연히 여기가 되겠죠. 얘하고 얘를 더해주면 결국은 삼십 킬로미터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이쪽에서 할 때는 뭐예요? 이쪽에서 할 때. 그 이쪽에서 할 때는, 자, 여기는 뭐예요? 여기 요 티원에서 코사인 이렇게 되면 요, 여기 여기 이게 이쪽 방향으로 잡아당기는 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쪽 방향으로 잡아당기는 것이 될 거고요. 그것이 같기 때문에 영이 되기 때문에 안, 어느 특정한 곳으로 움직여지지 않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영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개의 두 개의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때 티원과 티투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티원과 티투를 구하면 크래머 공식을 이용해서 구하면 이렇게 구해집니다. 아까 주어진 행렬식의 값이 사인 사십 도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B의 자리. 아까 이렇게 선형 방정식에 보면 B의 자리가 영이었고 삼십이었죠. 그 값이 첫 번째 행에, 아니 첫 번째 열에, 두 번째 열에 들어간 거고, 계산해주면 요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우리가 구하면 되고요. 여기 다음부터는 계산기를 이용해서 구해주면 이렇게 구해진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행렬식을 이용하면 면적과 부피를 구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요것이 요 벡터가 있는데 알엔상의 벡터라고 했을 때 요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뭐 공간이라고 얘기하면 그 공간을 S라고 했을 때 이 공간에 어 이거에 의해서 만든 평행 정육면체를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고 합니다. 했을 때 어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n이 이일 때, 그 얘기 뭐예요? 벡터가 두 개 있을 때, 벡터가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이 두 개 갖고 만들 수 있는 건 뭐예요? 평행사변형이 되겠죠. 평행사변. 요거의 면적은 결국 determinant의 값이다. 그리고 벡터가 세 개인 경우는 벡터가 세 개면 뭐 이게 뭐 두 개가 평행하지 않는다면 이 두 개가 평행, 평행하거나 아니면 일치되거나 뭐 이러지 않으면 이렇게 하나의 면이 생길 거고, 그거에 또 하나의 벡터가 생기면 이거에 의해서 뭐가 생기냐면 뭐 직육면체가 생깁니다. 여기 이제 평행 육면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다 평행돼서 그런 거예요. 아, 직육면체가 되진 않겠네요. 왜냐하면 여기 직각이 되면 그렇지만 직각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평행 육면체가 되는데 그거의 체적, 부피가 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 알쓰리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X, Y, Z라고 표시할 수 있고요. 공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세 개의 벡터, 요 세 개의 벡터가 서로 독립이 되면, 그러니까 나머지 두 개를 가지고 나머지 하나를 표현하지 못하면 그러면 독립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벡터가 되고 이렇게 벡터가 되고 이렇게 벡터가 되면 이 세 개의 벡터를 가지고 평행사변형을 그리고 요 하나씩 있으니까 이렇게 그려버리면 직육면체가 됩니다. 직, 아니, 직육면체가 아니죠. 아까 직각이 아니기 때문에 직육면체가 아니고 그냥 평행육면체예요. 평행육면체가 되는데 이 평행육면체의 체적을 어떻게 구한다? 그거의 determinant를 구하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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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가 이게 이가 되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되면 원래 이제 최적이라고 하는 건 무조건 양수잖아요. 기죠. 요거 행을 바꾸게 되면 부호가 바뀔 수 있잖아요. 기죠. 그러니까 어떤 걸 먼저 쓰느냐에 따라서 어떨 때는 음수가 나오고 어떨 때는 양수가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최적은 보통 이제 V로 표시하는데 최적은 그냥 절대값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가 돼요. 자, 제가 금방 설명했던 내용들이고요. 자, 행렬식에서 행렬식이 생활 속에서 어떻게 활용되어지는지를 쭉 설명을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행렬식이 영인지 아닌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왜? 영이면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 거고 영이 아니면 역행렬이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행렬이 많이 쓰여지고 특별히 역행렬 구하는 것이 중요하게 언급이 되어집니다. 이번 장에서 역행렬 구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 꼭 학습하시고 연습하셔서 어, 관련된 문제가 주어졌을 때 빠른 시간에 문제 푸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